안녕하세요, PD머풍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G-Creation에서 제작한 마스터피스급 Grimlock입니다. 출시까지 꽤 오랜 기간이 걸렸고 출시 당시에 또 상당히 높은 가격대로 놀라웠지만 Grimlock 제품을 구매한 적이 없어서 큰맘 먹고 거금을 주고 구매했습니다. 리뷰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박스 아트부터 천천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 아트를 생각보다 신경을 썼구나 싶었는데 껍데기만 예쁘게 만들어 놓고 다른 삼 사 카피품들과 다르지 않게 누런 카툰 박스에 얇은 블리스터에 포장된 모습을 보고 조금 실망은 했습니다. 하지만 본품이 너무 잘 나와주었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픈 당시 놀랐던 점은 생각보다 크기가 작았다는 것과 생각보다 무게가 훨씬 더 많이 나가는 점, 작은 옵티머스 프라임 피규어의 퀄리티가 상당히 높은 점, 이렇게 세 가지가 첫 개봉 당시의 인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케이.
설명서가 일단 굉장히 깔끔한 퀄리티로 놓아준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최후의 기사 디자인의 옵티머스 프라임은 여태껏 만져본 적이 없었는데 이번 기회로 이렇게 소장을 하게 됐습니다. 전반적으로 아주 깔끔한 프린팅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헤드 도색만 빼면 완벽한 도색 수준을 보여주고 있고 어, 관절은 목만 빼면 전반적으로 아주 준수한 가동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스커트는 탑승할 때 불편하지 않게 가동이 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비율도 상당히 잘 나와서 완성도가 굉장히 높아 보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뒷부분에는 칼과 방패를 꽂을 수 있는 암수핀이 있고 어색하지 않게 잘 착용됩니다. 칼 부분은 되려 수핀이 너무 커서 좀 아쉬운 부분입니다. 퀄리티가 너무 괜찮은 피규어라 어, 이것만 따로 구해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추가 동봉품인데도 불구하고 정성 들여 잘 만들어준 모습입니다.
주먹에 끼는 무장은 표면이 굉장히 리얼하게 표현된 게 보입니다. 메이스 손잡이 부분도 질감 표현이나 도색 퀄리티가 사실적으로 표현돼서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오케이.
Grimlock의 티렉스 모드입니다. 크기는 상당히 큰 모습이고 다이캐스트 재질이 많이 들어가서 묵직한 손맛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피부 전체의 질감 표현과 도색 수준이 매우 뛰어나서 완성도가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아쉬운 부분은 아무래도 변형 제품이다 보니 앞다리와 뒷다리의 크기가 좀만 더 컸으면 좋았지 않았을까 하는 느낌입니다. 하지만 스튜디오 시리즈의 Grimlock의 티렉스 모드와는 다르게 덩어리감이 굉장하고 변형 완구로 느껴지지 않게 모든 부분이 꽉 채워진 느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헤드 디테일 보겠습니다. 가동이 준수하게 되고 있고 변형 완구라는 이미지가 안 보일 정도로 solid함이 보여집니다. 이빨 재질은 연질 재질이 아닌 단단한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 눈 쪽의 표현이나 금색으로 포인트를 준 부분도 굉장히 멋있습니다. 머리 상단은 마찬가지로 재질 표현이나 도색 수준이 굉장히 좋아서 디테일함이 살아있습니다. 입을 벌려주면 내부의 혓바닥을 움직여줄 수도 있습니다. 약간 입바닥에 붙은 느낌이 강하지만 재현해준 것만으로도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몸 전체에 영화상에서 나왔던 모습을 똑같이 재현해준 듯 녹슬고 오래된 금속의 표현이 상당히 잘 나왔습니다. 플라스틱이라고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말이죠. 군데군데 사이버트론 언어도 새겨져 있습니다. 허벅지는 추가 껍데기 파츠로 좀 더 볼륨감 있게 표현해준 게 센스가 돋보입니다.
꼬리도 굉장히 디테일한 표현이 느껴집니다. 작은 스파이크도 개별적으로 모두 가동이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단을 보면 변형 설계를 굉장히 신경 썼다는 게 보이는데 빈틈이 없을 뿐만 아니라 유기적인 표현이 잘 드러나서 기계 공룡이라는 게 잘 표현된 느낌입니다. 목 쪽도 목 근육이 표현된 게 굉장히 멋있습니다. 상단부는 파츠 포머지만 그래도 빈틈없이 꽉꽉 채워준 듯한 모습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연스러운 상단의 모습이 퀄리티를 한층 더 올려주는 모습입니다. 등 부분에는 흠이 있긴 한데 이 부분에 옵티머스 프라임을 태워줄 수 있습니다. 조금 어색한 감이 있긴 한데 애당초 공룡을 타는 컨셉 자체를 싫어하기 때문에 그냥 서비스 차원이라 생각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전체적으로 가격값은 하는 퀄리티를 보여주고 있고 공룡에서 로봇 모드로 변신하는 과정은 따로 영상을 제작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그림록의 로봇 모드입니다. 사실 공룡 상태인 사진만 자주 봐와서 로봇 모드는 새로운 느낌으로 보았는데 생각보다 로봇 모드가 공룡 모드보다 훨씬 마음에 듭니다. 디테일 살펴보겠습니다.
오케이.
헤드가 좀 많이 못생겼다라는 평을 받고 있는데 어, 잘 나왔다고 말하기에는 좀 애매한 듯 합니다. 스튜디오 시리즈 그림록 헤드와 비교했을 때 얘기지 어, 저는 몰드도 디테일하고 헤드랑 바디가 매끄럽게 잘 어울리는 모습이라서 크게 헤드 조형이 부각되는 것 같진 않습니다. 마스터피스급 제품답게 입이 벌려지는 기믹이 있는데 크게 마음에 드는 부분은 아니네요.
삼 사 제품을 다시 보게 되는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 도색 수준이나 몰드의 세세함이 본가를 넘어선 모습입니다. 전체적으로 회색 사출 프라에 녹색과 밝은 회색으로 녹슬고 오래된 모습을 표현했는데 이게 실제로 보면 굉장히 사실적이고 자연스러워서 고가로 출시된 게 바로 이해가 됩니다. 설계도 잘 들어가서 헤드가 반으로 쪼개져 양쪽 어깨로 가있는 부분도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그리고 다리였던 부분이 팔로 가있는데 발바닥이 변형 없이 곧장 팔뚝이 되는 게 어색할 줄 알았는데 자연스러운 모습이라 더 놀랍습니다. 구조 자체는 굉장히 단순한데 몰드나 도색이 디테일해 복잡해 보이는 효과를 줍니다. 스커트는 좀 특이하게 중앙의 큰 스커트와 양옆으로 작은 스커트가 합쳐져서 만들어진 구조인데 다리를 앞으로 가동할 때는 분리를 해줘야 돼서 조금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고관절 부분은 로봇에서 공룡으로 변신할 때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고관절을 중심으로 딱 밀어주어야 공룡 상태일 때 유격이 안 생깁니다. 현재가 공룡 모드일 때 고관절 모습이고 로봇 모드일 때는 양옆으로 세게 당겨줘서 확장을 좀 시켜줘야 제대로 가동이 됩니다. 일단 힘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서 손이 굉장히 아픕니다. 다리는 좀 얇다는 평이 있었던 것 같은데 전혀 그렇지 않고 비율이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무릎 보호대는 앞으로 가동이 되고 마찬가지로 재질 표현이나 도색 수준이 좋아서 굉장히 멋있습니다. 변형 과정이 힘들긴 하지만 굉장히 재밌고 전체적으로 아구가 딱딱 잘 맞아 떨어지는 게 손맛이 참 좋습니다. 다리 옆부분도 변형 과정이 너무 잘 맞아 떨어져서 더 좋은 것 같습니다. 특히 공룡 앞다리가 종아리 내로 들어가는 게 제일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허벅지 뒷부분은 좀 간단하게 표현되어 있는데 꼬리로 가려지는 부분이라 이해가 됩니다. 발목 같은 경우에는 정말 부러질 만큼 힘을 줘야 가동이 되는데 너무 강하게 조립되어 있지 않나 싶습니다. 덕분에 작은, 덕분에 발이 좀 작아 보여도 자립은 정말 잘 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등은 공룡의 목이 반으로 쪼개져 조립되어 있는데도 볼륨감도 살려주고 조형 자체도 끝장나게 잘 나와서 변형 제품이 맞나 싶을 정도입니다. 뒤통수도 잘 표현되어 있고 헤드 쪽은 턱이 뒷부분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엉덩이 쪽은 실제 공룡 엉덩이가 위치하게 되어 있어 재밌는 부분인 것 같고 허리도 걸림없이 잘 가동이 되는 모습입니다. 꼬리 부분도 망토처럼 표현한 게 참 재밌고 몰드가 워낙 뛰어나다 보니 보는 재미가 쏠쏠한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쭉 훑어보겠습니다.
오케이.
사이즈 비교입니다. 옵티머스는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 Grimlock은 삼십에서 삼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각각 십이 인치 아이언맨과 블랙맘바 아이언하이드입니다.
오케이.
다음은 액세서리를 살펴보겠습니다. 메이스 상단부에는 다이캐스트가 과하게 들어가서 그런지 손잡이를 잡고 들어올리면 약간 휘는 경향이 있습니다. 손잡이 부분이 딱딱한 프란데도 불구하고 휘어지기 때문에 파손 위험이 좀 있어 보입니다. 손바닥이 홈에 맞게 끼워주면 되는데 특이하게 왼손에만 어울리게 흠이 나 있어서 이런 부분은 좀 아쉽습니다. 착용은 튼튼하게 잘 되나 지나치게 무거운 무게로 인해서 들거나 포징을 취하기에는 무리가 있어 보입니다. 마찬가지로 핵꿀밤 파츠는 손바닥에 홈에 부착하고 반대편 파츠를 끼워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전체적인 소감 말씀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가격대가 이십만 원이 넘어가서 좀 부담이 된다는 의견이 많았던 것 같은데 엠피엠 스타스크림이 십칠만 원대였던 걸 생각해보면 그림록 가격대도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미니 옵티머스 피규어는 단품으로 나왔어도 구매했을 정도로 마음에 들고 그림록 본체는 공용 모드보다는 로봇 모드가 훨씬 마음에 듭니다. 전체적인 재질 표현과 도색만으로도 이미 큰 점수를 주고 싶고 자유로운 가동률과 무게감을 보면 백 점짜리 피규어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태껏 리뷰한 트포 제품은 거의 다 아쉬운 부분이 하나씩은 있었는데 그림록은 단점을 굳이 꼽을 만한 게 없습니다. 스튜디오 시리즈의 그림록이나 블랙맘바 그림록도 잘 나온 제품이고 가성비가 좋지만은 여유가 된다면 당연히 G-Creation Grimlock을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앞의 제품들의 아쉬운 부분들은 당연히 해결했고 자체 설계로 변형 과정 또한 너무 재밌습니다. G-Creation Grimlock 강력 추천해드리면서 오늘 리뷰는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